치료원장님 작사 작곡 정이 뭐길래 불러보겠습니다. 정정정 정이 뭐길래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정정정 마음의 빚을 다 갚고 가야 할 텐데 물질 명예 다 필요 없고 사랑만이 크게 불러 가슴에 남더라. 정정정 그놈의 정이 무엇이길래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 정 때문에 내가 산다.
정이 몰리길래 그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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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잘하세요.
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예쁜 언니. 네.